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래프트 진행의 사회를 맡은 KBS 1위 대한항공이 하늘색 공 1개 이렇게 해서 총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혹은 하늘색 공이 나와야 됩니다. 14명이 7개 구단의 선택을 지명할 선수의 이름을 불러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정한입니다. 우선 저를 지명해 주신 대한항공 팀에 합류해서 좋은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한 팀 남았죠. 대한항공이 한 명 더 지명할 수 있습니다. 틸리카이넨, 네, 패스하는 곳, 패스하는 곳.
여기까지가 끝인가?
타임 요청하는 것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Corner JUMBOS picks, Hongik University.
저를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끔
프로 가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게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It was good, this draft.
Yeah, it was really a nice, nice event, and happy to be here. And I wish all the new members of V-League are going to have a good season and a good career.
What was the focus point for you to pick into this right?
I think we made a decision based on what is good for the team, and we are really happy for the draft this year, and we really believe that the new players can help the team.
Can you say the strong point of the each
We will start working with these guys, and we work together, and then we talk more about skills. My message for the guys and for all the new players in the draft is that make a clear goal for yourself and make it happen.
player or on the professional life? So do you have any comment?
I think you should listen to, in general, you should listen to the older ones, listen to the experienced ones, and use that wisdom. And of course, you need to make your own career. That's what it is in the end.
Any expectation for the new player?
Yeah, a lot of volleyball together. Let's go.
안녕하십니까. 1라운드에 지명된 홍익대학교 정한용입니다. 대한항공에 뽑히게 된 소감은 어릴 때부터 가고 싶었던 팀에 합류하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장점은 파워 있는 서브나 공격인 것 같고, 저의 롤모델은 대한항공에 있는 곽승석 선수로 하겠습니다. 신인 같지 않은 그런 경기력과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경기 때마다 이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에 지명된 홍익대학교 레프트 이준입니다. 대한항공에 뽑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뽑혔을 때 너무 좋아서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저의 장점은 스피드와 점프인 것 같습니다. 저의 롤모델은 대한항공의 레프트 곽승석 선수입니다. 그 이유는 공수 두 부분에서 모두 완벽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신인이 됐지만 신인답지 않게 패기 있는 모습으로 경기에 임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많이 부족한데 많이 응원해 주신다면 힘을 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하고 김민재입니다. 대한항공에 지명된 소감은 아주 좋은 팀의 좋은 선수들과 경기를 같이 하고 운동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저의 장점 세 가지는 점프, 스피드, 구력 같습니다. 구력은 짧을수록 많은 걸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저의 롤모델은 김규민 선수입니다. 그리고 저의 포부는 고등학생이지만 대학생들 못지않게 좋은 운동 실력, 경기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좋은 모습으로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3라운드로 지명된 홍익대학교 정지영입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구단에 이렇게 뽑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점은 빠른 토스와 공의 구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의 롤모델은 대한항공의 세터를 맡고 있는 한선수 선수입니다. 이유는 항상 팀의 기둥처럼 흔들림 없이 항상 팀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멋있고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선수 생활하면서 제 자리를 꾸준히 지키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시합 때 열심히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